어, 일 점 일구. 와, 일 점 일구. 제가 조작은 몇 개 해놨거든요. 뭐 자동 점프나 그런 건 몇 개 해놨어요. 일단 나쁘지 않을 거예요. 음, 자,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거 하려고 그런 걸 안 봤거든요. 그 무슨 일부러 안 봤어요. 그 타 스트리머분들 그 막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일 점 일구 에스엠피 해봤다 뭐 이런 거 있던데 제 그런 거 안 봤어요. 뭐 트레일러 이런 것도 안 보고. 그래갖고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지-, 저 진짜 아무도 모르고 그냥 온 거거든요. 아무것도 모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볼 걸 그랬다? 으차. 수영, 수영 막혔나 이거? 수, 무한숨 수영 막혔나? 어, 안 막혔다. 하하. 여러분, 이거는요, 사실 이거 한 두 번째가 세 번째 녹화입니다. 자꾸 빨리 낙사로 죽어갖고 하는 거니 주작 아닙니다. 아무튼 저는 정보 영상이 없습니다. 똑같았어요. 그냥 몬스터 추가된 게 있나? 어, 일단 저는 나무를 캐기보다는 일단 먹잇감을 구할, 먹잇감을 구하려면 이제 도끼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나무를 캘 겁니다. 뭐야? 아, 아! 안 캐. 바라밤. 어, 양이다. 고기다. 됐어, 다른 양이 필요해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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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섬에 가. 어, 양이다. 하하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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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하하.
거의 다 채워졌다. 가봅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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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 아, 일단 양을 다 파밍을 해놓고선 부시고 도망가야겠다. 죽이고. 예. 하하. 배고픔 다 채워야지. 완벽. 이제 벌, 벌집을 떼어가서. 왜 안 오지? 저, 저. 안 오겠지, 안 오겠지. 못 오죠? 못 오죠? 못 오죠? 뭐 어떻게 와? 못 오는 거 아니었어? 이렇게 하면 못 오지. 안 오지, 이렇게 하면. 하하. 흠, 도착. 나는 무엇을 할 것이냐면 동굴로 일단 들어갈 것이다. 에, 일단 처음부터 망했어요, 살짝. 나무를 안 캤어. 나무는 음, 로그를 해야 되나? 아, 오케이.
하하. 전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습니다. 좀 무례한 시민이에요. 무례한 시민이 아니라 무고한 시민이에요. 여러분 보세요. 모장에서 왜 만들었겠습니까? 이 명령어랑 것을 왜 만들었겠습니까? 이렇게 아이템을 꺼내라고 만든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하하. 일단 만듭니다. 막 낭비해도 돼요. 자원 낭비, 자원 낭비. 하하, 환경부에서 찾아와도 전 모릅니다. 자원 낭비. 하하하하하하하. 이걸 이제 큰 벽을 짓는 거야. 벽. 어? 양? 기다려봐. 양이라면 내 전문이지. 전문까진 아니고. 하하. 여기에 오케이. 가지고 도끼를 만들어줍니다. 일타 강사예요 이거. 백만 원, 백만 원짜리 일타 강사인데 지금 무료로 수강하시는 겁니다. 예, 양이 있어요. 갑니다. 양에게 가요. 방금 피 생각 안 하고 뛰어내렸는데 콜 오브 드, 콜 오브 듀티를 크리에이, 왜 자꾸 말이, 아, 지금 밤이라 그래요. 하하. 밤이에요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. 일요일 아홉 시 삼십오 분. 어, 바닥을 깨볼게요. 일자골, 일자골 국룰이죠. 바바바바바바바. 예감이 좋지 않은데? 아니, 돌이 나오라고. 나온다. 흠흠. 어, 언제 올라가지? 썰을 하나 풀어볼게요. 지금 옛날에 어떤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. 그 사람이 지금 민우 방송을 보고 있답니다. 하하하하. 하하하하.
안 해.